이렇게 이제 민간 경비론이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대해서 첫 번째 1장에서 민간 경비의 개관이라고 나와 있죠. 이 개관이라는 부분에서는 민간 경비라는 것은 무엇인가라는 걸 보게 될 거예요. 우리 경비라고 하게 되면은 어떤 점을 우리가 보게 됩니까? 아파트 경비원? 이렇게 생각을 하시죠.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 부분도 경비라고 쓰고 있죠. 근데 경비에는 경찰도 경비를 합니다. 경비는 넓게 보면 위협을 방지하는 건데요. 경호를 포함하는 개념들이에요. 경찰관들이 하는 경비를 공경비라고 그래요. 그리고 돈을 주고 이런 쓰는 거 있죠. 우리 아이돌 그룹 있잖아요. 아이돌 그룹 옆에서 탁 이렇게 이어폰 꽂고 이렇게 지켜줍니다. 누가 이제 테러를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 우리는 이제 민간 경비라고 하죠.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은행이나 원자력 발전소 앞에서 또 무장을 한 채로 경비를 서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청원경찰이라고 합니다. 결국 경찰관 등 국가 공무원이 아닌 민간단체에서 하는 이런 경비를 우리는 민간 경비라고, 사경비라고 하게 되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 청원경찰을 제외한 것을 민간경비라고 일단 하게 됩니다. 민간경비에는 5가지가 있어요. 시설경비, 시설, 건물을 지켜주는 겁니다. 그 다음 호송경비라고 해서 금품이나 이런 것들을 운송을 하는 거 있죠. 은행에서 돈을 운송을 해야 되는데 탈취당하면 안 되잖아요. 이런 걸 할지. 그 다음에 신변보호 경비가 있어요. 우리 제 딸이 있는데 걱정이 돼가지고 학교를 못 가요. 우리 아들, 우리 딸 학교에 잘 갔다 오게 좀 여기에 보호 좀 해주세요. 이게 이제 신변보호 경비입니다. 그리고 기계경비, 요즘에는 상당히 좀 증가를 하고 있는데요. 뭐 알파고다 해가 굉장히 유명해졌는데, 우리가 컴퓨터 수천 대가 결합된 이런 굉장히 고가의 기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게 탈취되거나 또는 파괴되면 안 되겠죠. 이제 그러한 것들을 보호해주는 경비를 기계경비라고 합니다. 더불어서 공항, 영종도 공항, 그리고 항공기에 테러가 나오면 안 되잖아요. 그걸 지켜주는 걸 특수경비라고 하게 되죠. 이러한 경비, 이런 걸 이제 우리는 민간경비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런 민간경비가 경찰이 하는 공경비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가? 그리고 민간경비는 어떻게 발전해 왔는가? 이러한 것들을 다루고자 하는 것이 이런 민간경비의 개관입니다. 실제 처음이지만 상당히 많이 출제를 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20문제까지 출제된 적도 있습니다. 그만큼 최소 10문제 이상이 출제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40문제에서 10문제 상당히 출제가 많이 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25% 이상이 출제되고 있는 곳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민간경비의 조직과 원리라고 하는 파트가 있는데요. 그렇다면 이제 민간경비를 어떻게 조직해야 될까? 우리는 이제 민간경비와 관련해서 경비업법이 있어요. 그리고 청원경찰은 청원경찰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공경비의 경우에는 경찰법, 이런 법들에 의해서 다루고 있죠. 그러면 이 민간경비업법에서는 법인이 많이 경비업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경비 조직이 잘 돼야 되겠죠. 이게 잘못하다가 보면은 일반 시민에 대한 위해를 줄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조직을 어떻게 편성을 하고 어떻게 운영을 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특히 이 조직과 관련해 가지고는 경비라는 게 경비원만을 경비로 하는 건 아니에요. 오늘날에는 CCTV랄지 CCTV를 설치함으로써 그거를 보고 하는 기계경비라는 게 있죠. 그리고 인적으로 사람 경비원을 두는 경비, 이런 것들로 또 행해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기기를 이용한 이러한 경비들도 상당히 많이 되고 있는데, 그러한 것들은 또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여기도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어요. 평균적으로 9문제, 10문제 정도가 이제 출제되고 있는 영역이라고 볼 수 있죠. 1장과 2장을 합하게 되면 거의 20문제가 출제되는 영역이기 때문에 처음부터 긴장하시고 잘 들으시길 바라고요. 우리가 여러분들이 경비지도사를 시험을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이런 경비지도사가 무엇을 하는지, 그리고 이 위치가 무엇이고 위치가 어떻게 되고, 세계적으로 지금 미국에서 발달을 해서 일본에서도 지금 확산되고 있고, 우리나라도 역시 최근에 증가 추세에 있는 이러한 민간경비, 이런 부분들이 어떻게 나아갈 것인지, 이런 것들까지도 여기에서 일단 먼저 알고 가야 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3장으로 넘어가 보면 시설 경비와 시설 보호 이런 부분들이 나옵니다. 그렇다면 시설과 관련된 경비가 있죠. 우리 이제 건물들 시설입니다. 시설 경비, 기기 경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시설을 경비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 여기에는 뭐 화재가 날 수도 있잖아요. 보통 이제 시설 경비라고 하면은 도난 방지, 그리고 화재 예방, 그리고 그 외에 위험 방지, 범죄로부터의 어떤 예방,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제 시설 경비가 갖고 있는 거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어떻게 보면 각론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는 공경비와 민간경비가 어떤 차이가 있는가라고 하는 그런 내용을 다뤘다면, 이런 시설 경비라는 이런 파트에서는 이제 공경비와 어떤 차이점을 두고 있는가, 구체적인 각론적으로 기본 원칙들이 무엇인가, 이 경비원들은 어떤 원칙에 따라서 이루어져야 되는가라는 그런 내용도 다뤄주고요. 시설 경비할 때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자물쇠 채워놓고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자물쇠는 자물쇠만 채워놓을 것인가, 아니면 경비원도 둘 것인가, 아니면 이게 바로 이 송신기를 둬가지고 경찰과 연계되어서 일단 할 것인가, 아니면 24시간 상주체제로 무장을 한 상태로 보호를 할 것인가, 이런 것도 다루게 되고요. 그리고 경비의 기본은 어떻게 될 것인가, 이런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여기서도 역시 굉장히 많이 출제되고 있죠. 10문제에서 15문제 정도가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그만큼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비 지도자 준비하는 데서 민간경비론에서는 1장부터 3장까지가 뭐 거의 지금 30문제 가까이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기에서 거의 뭐 당락이 결정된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4장, 5장은 그렇게 이제 많이 출제가 되고 있지는 않죠. 4장에서 최근에 뭐 하는 컴퓨터 안전과 관련된 부분이 있어요. 컴퓨터 범죄 등이 많이 확산되고 있죠. 컴퓨터 테러형 범죄, 일반 사이버 범죄 이런 것들이 많이 증가하고 있는데 사이버 범죄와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사이버 공간에서만 일어나는 것을 사이버 테러라고 일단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반 사이버 범죄는 오프라인에서 이루어질 수 있는 범죄가 온라인에서도 이루어질 수 있는 것들이 있죠. 예를 들면 사이버 도박이랄지, 또는 사이버 모욕이랄지 이런 것들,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일반 사이버 범죄예요. 근데요, 이 컴퓨터와 관련된 범죄가 어떤 것들로 구성이 돼 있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또 어떻게 해야지만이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는지 이런 내용을 다루는 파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민간경비 이 산업이 미국 경우 우리 보면 서부 개척시대 있잖아요. 그리고 캘리포니아의 금광이 발달되면서 거기에 보면은 이제 돈을 주고 경비원들을 사게 됩니다. 왜냐하면 언제 뒤에서 총을 쏴버릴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미국은 총기 휴대가 이제 허용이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경비산업이 상당히 발전을 했었어요. 그리고 실제 이러한 경비산업, 민간 경비가 뭐 이제 미국에 있어서 공경비와 대등할 정도로 이렇게 발전을 해왔죠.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아니지만 앞으로 그렇게 발전할 것이고, 이제 그러기 때문에 경비 지도사의 이러한 자격증도 분명히 아마 중요한 자격증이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리고 탐정사 자격증 이러한 부분들도 지금 좀 과연 채택을 할 것인지 이 부분에 대해서 논의가 되고 있는데 채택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자, 그러면 민간 경비, 경비지도사와 탐정사 이러한 부분들이 아무튼 향후 어떤 유망한 자격증으로 일단 대두되고 있다라고 평가가 됩니다. 자, 이런 부분들이 바로 이러한 민간 경비 산업이 어떻게 발전하는가, 과제와 전망 이렇게 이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게 지금 1장부터 5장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 게 민간 경비론이에요. 뭐 그렇게 어렵지는 않잖아요. 민간 경비가 어떻게 어떤 뭐라고 볼 수 있는가라는 개념, 그리고 경찰이 하는 공경비와 어떤 차이점이 있고 어떻게 역사가 흘러왔느냐, 여기서부터 향후 전망까지 이렇게 볼 수 있는 영역입니다.